엄마, 며느리감 왔어요. 얼른 나와보셔.
아유, 왔니? 어서 들어와라. 어머니, 처음 뵙겠습니다. 한지원이라고 합니다. 응? 근데 어째 아가씨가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엄마도 참, 나보다 3살 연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랬나? 아유, 그래. 그깟 나이가 뭐가 중요해? 너희 둘이 사이좋게 잘 살면 그걸로 됐지 뭐.
맞아. 우리는 둘이 너무 잘 맞아서 나이 차이, 세대 차이 그런 거 전혀 못 느껴. 그치, 자기야?
그렇지 뭐. 그럼 나이는 그만하면 됐고 지금 하는 일은 뭐고? 학원 선생님이에요. 뭐? 학원 선생?
어, 맞아. 엄마, 우리 자기 엄청 잘 나가. 학원에서 꽤 유명한 스타 강사라니까.
뭐야, 진짜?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 엄청 똑똑하고 공부 잘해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엄마, 놀라지 말고 들어. 우리 자기 공부 엄청 잘했어. 무려 서울대 출신이라고.
뭐? 서울대? 에이, 진짜야?
당연하지.
예, 난 못 믿겠다. 아니, 왜 서울대식이나 나온 잘나고 똑똑한 아가씨가 너같이 대학 문턱도 못 가본 놈이랑 결혼을 해? 진짜 서울대 나온 거 맞아?
엄마, 왜 이렇게 사람 말을 못 믿어? 뭐, 우리 자기 대학 졸업 증명서라도 떼다 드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엄마 진짜, 뭐가 그렇게 말이 안 돼? 내가 어디가 어때서?
몰라서 묻냐? 둘이 학벌 차이가 너무 나잖아. 서울대랑 고졸이랑 이게 말이 돼?
어머니, 왜 말이 안 돼요? 고졸이 뭐 큰 잘못도 아니고. 저한테 학벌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학벌보다는 사람 성품이나 인성이 중요하죠. 비록 성규 씨가 대학은 안 나왔지만 누구보다 착하고 성실한 사람인 거 저 잘 알아요.
정말 진심이냐? 요즘 세상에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나 아무래도 사기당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사기라니, 엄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왜 요새 그런 거 많잖아. 학벌이랑 직업이랑 다 속이고 남자한테 접근해서 결혼 핑계로 돈 뜯어내고 딱 잠적해버리잖아.
에이, 엄마. 우리 자기는 그런 거 아니야. 원래 반대가 끌리는 거 몰라? 키 큰 여자는 키 작은 남자 좋아하고, 예쁜 미녀는 야수 같은 남자 좋아하고, 우리 자기처럼 학벌 좋은 여자는 나같이 가방끈 짧은 남자한테 끌리는 법이라고. <laughs>
아이, 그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그만하고 대체 둘이 어쩌다 만난 거야?
나 예전에 회사 퇴근 후에 학원에서 교실 청소도 하고 시험지 채점도 돕고 수업 준비도 하는 아르바이트 했었잖아.
맞아, 그랬지. 회사 끝나고 알바까지 하고 온다고 매일같이 집에 11시도 넘게 왔었잖아. 대학 문턱도 못 가본 놈이 학원에서 일한다고 해서 우리가 다 신기하게 생각했지.
처음에는 청소 업무만 했었는데 내가 워낙 똘똘하니까 여러 가지 이것저것 다 내가 하게 된 거지 뭐.
맞아요, 어머니. 성규 씨 학교 다닐 때 조금만 공부 열심히 했으면 중위권 대학 정도는 무난하게 붙었을 거예요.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냐? 그거야 날 닮아서 그런 거지 뭐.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일하다 둘이 눈이 맞았다? 네, 맞아요, 어머니. 학원이 크지 않았어서 밤늦게 둘만 남는 일이 잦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근데 진짜 괜찮겠어? 아가씨 부모님들 반대도 만만치 않을 텐데.
저희 부모님들은 제가 하는 일이면 무조건 믿어주세요. 그리고 학벌이나 눈에 보이는 조건보다는 사람 인성을 먼저 봐야 한다고 늘 가르쳐 주셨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전혀 걱정하실 거 없으세요. 엄마, 나 지원 씨랑 결혼해서 둘이서 같이 학원 차리기로 했어. 우리 진짜 잘 살게. 걱정하지 마.
그렇게만 된다면 엄마가 바랄 게 뭐가 있겠니? 어릴 때부터 어디 가서 물어보면 네가 처북은 있다 그러더니 그 말이 진짠가 보네. 아주 복덩이가 넝쿨채 굴러 들어왔네. 고맙다, 고마워.
아니에요, 어머니. 성규 씨랑 힘 합쳐서 둘이 잘 살겠습니다. 1년 후.
그네 왔니? 드디어 너도 동서 보게 생겼다.
아, 얘기 많이 들었어요. 우리 도련님이랑 결혼하실 분이죠? 반가워요. 저도 말씀 많이 들었어요. 원래 동서들끼리 사이좋게 지내기 힘들다고 하던데 저는 그렇게 동서지간에 싸우고 집안에 분란 일으키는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형님하고 잘 지내고 싶어요.
그래, 둘이 잘 지내면 좋지 뭐. 동서지간의 친자매처럼 사이좋게 지내는 집안도 많어.
얘기 잘 통하고 수준만 좀 비슷하면 못 지낼 이유가 뭐 있겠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대학 안 나온 사람은 처음 봐서 수준이 맞을까 그게 좀 걱정돼요.
뭐, 수준?
사실 학벌 차이가 나면 서로 대화가 좀 힘들 수 있잖아요. 서로 아는 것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그래?
솔직히 좀 그렇죠. 근데 정말로 대학을 안 나오셨어요? 우와, 요즘 세상에 대학 안 나온 사람도 있구나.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예, 작은 애야. 너 지금 누구 얘기하는 거냐? 너희 형님은?
하긴, 뭐 대학을 꼭 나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형편대로 하는 거죠 뭐. 사람마다 능력은 다 다른 거니까요.
어머머, 얘가 남 얘기는 듣지도 않고 지 할 말만 하네.
놔두세요, 어머니. 언제까지 허튼 소리 하나 좀 들어보자 뭐. 전 괜찮아요. 그렇죠? 괜찮으시죠? 제가 없는 말 한 것도 아니잖아요. 형님, 너무 기죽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전 형님 가방끈 짧은 거 다 이해해요. 고졸이라고 사람 무시하고 그럼 안 되죠. 이해심이 아주 많네, 동서는. 그런 편이에요. <laughs> 근데 아주버님은 학원에서 일한다고 들었는데 형님은 무슨 일 하세요? 직업은 있으세요? 나도 남편이랑 같이 학원에서 같이 일해. 예? 두 분 다 학원에서 일하신다고요? 웬일이야. 둘 다 학원에서 알바하는구나? 우와, 그렇게 해서 생계가 유지가 돼요? 요즘같이 경기도 안 좋고 어려운 때에?
너 진짜 뭔 소리냐, 자꾸. 우리 큰애는.
그냥 두세요, 어머니. 제 자랑 같지만 전 간호학과 졸업하고 간호사 일해요. <laughs> 간호사가 엄청 전문적인 건 아시죠? 그래? 대학은 어디 나왔는데? 어느 대학 나왔는지 얘기하면 형님이 뭐 아세요? 어차피 형님은 대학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니까 굳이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근데 제가 수능 점수는 좀 높긴 높았어요. 원래 이과가 점수가 높잖아요. 이과, 문과 이런 것도 모르시려나?
맞아, 엄마. 우리 아름씨 진짜 공부 잘했어. 학교 다닐 때 장학금도 많이 탔었대. 진짜 성실하고 똑똑하다니까. 시험도 잘 보고 출석도 잘해야 학점 잘 받을 수 있거든. 4.5점 만점에 자기 학점 몇 점이랬지? 아유, 자기야. 대학교 얘기는 이제 그만해. 여기 대학 나온 사람은 우리뿐인데 어머니랑 형님은 못 알아들으실 거 아니야. 우리가 배려해드려야지. 그런가? <laughs> 그래. 그렇게 자꾸 잘난 척하면 안 돼.
아유, 정신 사나워. 그만들하고 밥이나 먹자.
잠시 후. 근데 아주버님은 오늘 왜 못 오셨어요? 학원에 학부모 설명회가 있어서요. 아, 이래서 사람은 정규직을 해야 하나 봐요. 뭐라고? 정규직이 아니니까 남들 다 쉴 때 못 쉬고 그런 잡다한 일이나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너 진짜 답답하다. 잡다한 일이라니. 걔가 학원에서 뭔 일하는 줄 알고?
학부모 설명회면 뻔하죠 뭐. 의자도 세팅하고 프린트물 복사도 하고 청소야 뭐 기본이고. 저도 예전에 입시학원 많이 다녀봐서 잘 알아요. 아, 그러게 우리처럼 대학 나와서 멀쩡한 회사에서 정규직으로 일하시면 좋을 텐데. 아무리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지만 성적이 최소한의 행복을 보장해주기는 하더라고요. 맞아. 공부 못해서 비정규직으로 일하면 사는 게 좀 힘들어. 그렇지? 직장이 별로면 투자라도 좀 하시면 좋을 텐데. 형수님, 주식 같은 건 좀 하세요? 아이, 자기도 참. 대학도 안 나오신 분들이 그런 걸 어떻게 알겠어. 다음에 자기가 우량주나 몇 개 추천해드려. 그럴게요. <laughs> 1시간 후.
그네야, 아까 왜 사실대로 얘기를 안 했냐? 너 서울대 나왔다고 말을 하지 그랬어.
어쩌다 보니까 말할 타이밍을 놓쳐버렸네요.
그러게 내가 얘기한다니까. 나까지 입도 뻥끗 못하게 하고. 뭐 어쩔 생각이야?
천천히 밝히죠 뭐. 어차피 어머니가 얘기했어도 귀담아서 안 들었을 거예요, 그 사람. 예비 동서가 남의 말을 잘 안 듣고 자기 할 말만 하는 버릇이 있더라고요.
그러게 말이다. 작은 애가 너 대학 안 나온 줄 알고 아주 기고만장했던데. 코를 납작하게 눌러줬어야 하는 건데. 학벌 가지고 그렇게 잘난 척하고 나대는 거 너무 천박하잖아요. 전 똑같은 사람 되기 싫어요. 아무리 그래도 사람 면전에서 막말이 너무 심하더라. 너 기분 안 나빴냐? 기분 나쁘긴요. <laughs> 동서가 몰라서 그런 거잖아요. 천지분간 못하고 그렇게 나대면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천천히 가르쳐주면 되죠. 근데 나는 우리 성민이까지 지 형수가 어느 대학 나와서 뭐하는지 모르고 있을 줄은 몰랐네. 내가 얘기를 안 했던가? 도련님이야 모를 수 있죠. 시동생이 형수 프로필까지 세세하게 확인하고 그러진 않잖아요. 별 관심 없으면. <laughs> 전 괜찮아요, 어머니. 나중에 기회 봐서 제가 다 바로잡을게요. 네가 얘기하기 못하면 내가 그냥 속 시원히 터트려 버릴게. 나한테 맡겨라. 아니에요, 어머니. 다음에 제가 직접 얘기해야죠. 지금은 저한테 학벌 자랑하느라 아주 신난 것 같은데 마음껏 즐기라고 하세요. 어디까지 가나 한번 지켜보죠. 어머, 우리 큰 며느리 화가 단단히 났구나. 그래서 뭘 어떡하려고? 눈물 콧물 쏙 빠지게 참교육을 해서라도 동서지간의 예의가 뭔지 알려주려고요. 아유, 무서워라. 작은 애 인자 만났네. 암튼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어머니는 절대로 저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씀하시지 마세요. 아셨죠? 며칠 후. 형님! 동서, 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 무슨 얘긴데? 저 형님은 결혼할 때 어머님이 예물 얼마나 해주셨어요? 뭐? 내 예물은 왜? 형님이 얼마나 받았는지 알아야 저도 얼마나 받을지 대충 감을 잡잖아요. 동서, 예물은 시어머니가 형편에 맞게 주시는 대로 그냥 감사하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나랑 비교를 해?
생각을 해보세요, 형님. 직장에서도 대졸자랑 고졸자는 대우가 다른데 하물며 고졸 며느리랑 대졸 며느리는 당연히 차이가 있어야죠. 형님 얼마나 받았는지 알아내서 무조건 형님보다 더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요. 뭐야? 동서 지금 그딴 것 때문에 날 찾아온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왜 화를 내세요? 제가 형님보다 예물 더 받을까봐 배 아프세요? 그거 다 형님 자격지심이에요. 능력 있는 사람이 뭐든 더 많이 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제가 대학 공부하느라 들인 돈이랑 시간, 노력만큼 정당한 대우를 받겠다는 건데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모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동서 진짜 유치하고 한심하다. 동서는 시어머니한테 예물 많이 받으려고 대학 공부하고 간호사 된 모양이지? 어머, 뭐래? 고등학교밖에 못 나와서 이해력이 떨어지나? 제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해력 딸리는 건 내가 아니라 동서 같은데? 아니긴 뭐가 아니야. 동서 지금 자기 스펙 조금이라도 비싼 값에 팔아 넘기려고 안달났잖아. 근데 동서 진짜 불쌍하다. 내세울 게 그 잘난 학벌밖에 없나 봐. 대학 근처도 못 와본 주제에 누굴 가르치려고 들어요? 대학 나왔으면 다야? 머리에 순 똥만 들었구만. 인간 되고 싶으면 가르쳐줄 때 잘 들어. 인간의 도리는 나 같은 어른한테 배우는 거야. 알았어? 몇 주 후. 성민이 네가 우리한테 밥을 다 산다고 웬일이냐? 맨날 돈 없다 바쁘다 입에 달고 살더니. <laughs> 아무리 바빠도 결혼 전에 우리 자기 형한테 정식으로 인사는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지난번에는 형이 못 왔잖아. 맞아, 그랬지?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 아, 뭐 형님한테 사과드릴 일도 좀 있고 해서 그냥 겸사겸사. 우리 집사람한테요? 형님, 지난번 일은 잊어주세요. 제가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이 여우가 웬일로 사과를 해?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제 사과 받아주실 거죠? <laughs>
그런 거라면 뭐 상견례 때 보고 얘기해도 될 텐데 뭐하러.
사실 두 분한테 부탁드릴 게 좀 있어서 따로 모신 거예요.
그럼 그렇지. 또 무슨 헛소리를 하려고? 부탁? 뭔데?
저희 상견례 때 두 분은 참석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대체 왜?
사실 저희 부모님이 사윗감 될 사람 집안을 좀 많이 따지시거든요. 아무래도 저희 집이 보통 수준은 넘다 보니까 사돈딸 집안도 비슷한 수준으로 맞추기를 바라시는 거죠. 근데 제 시댁에 고졸 출신이 있다는 거 아시면 저희 아빠 이 결혼 못하게 반대하실지도 몰라요.
아니, 재수 씨 아버님이 사위도 아니고 사위 형이 고등학교밖에 못 나온 걸로 결혼을 반대하신다고요? 참 유난이시네.
진짜 어이없다.
동선의 집안이 대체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래?
사실 제 자랑 같아서 말씀 안 드렸는데요. 저희 아빠는 대학 교수시고 엄마는 음악 선생님이세요. 아무래도 교육자 집안이다 보니까 학벌에 더 민감하신 것 같아요. 두 분께는 죄송하지만 상견례 때는 좀 빠져주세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내가 성민이 형이고 가뜩이나 우리 집에는 아버지도 안 계신데 나보고 상견례를 오지 말라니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밥까지 사면서 부탁드리는 거잖아요. 낄끼빠빠도 모르시나?
아니, 재수씨! 내가 지금 낄 때 못 낄 때 분간도 못한다 이 말입니까?
여보, 당신 가만히 있어봐. 그러니까 동서 말은 우리만 빠져주면 좋겠다. 맞아요. 굳이 오셔서 안 좋은 인상 심어줄 필요 없잖아요.
좋아. 그 대신에 내 부탁도 하나 들어줘, 동서.
좋아요. 뭔데요?
며칠 후면 우리 학원 오픈 행사가 있거든? 거기 좀 참석해줄래?
예? 제가요? 아, 사람 없을까봐 머릿수 채워달라는 얘기 같은데 알바하시는 분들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부탁 들어줄 거야, 말 거야?
아이, 알겠어요. 그 대신 상견례는 안 나오시는 걸로 약속한 거죠?
좋아, 그렇게 해.
그날 밤.
여보, 아까 왜 그랬어? 동서를 학원 오픈하는데 뭐하러 불러? 아직 정식으로 우리 식구도 아니잖아.
당신이랑 나 대놓고 무시하는 꼴이 너무 얄밉잖아? 나 그냥은 못 넘어가. 아주 눈물 콧물 쏙 빠지게 뜨거운 맛을 보여줄 거야.
뭘 어쩌려고.
여보는 아무 걱정 말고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돼. 감히 누구 앞에서 시건방을 떨어? 그동안 받은 거 10배로 돌려줄 테니까 당신 그렇게 알아? 일주일 후 학원 오픈 당일. 뭐야? 코딱지만한 학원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제법 크네?
그러게. 나도 형 일하는 데 와본 건 처음이다.
당연하지 뭐. 여기에 강사라면 모를까. 선생도 아니고 그냥 청소나 하는 알바생인데 여길 자기가 뭐하러 와? 괜히 서로 민망하게.
근데 자기야, 이 전단지 좀 봐봐.
왜? 뭔데?
이거 우리 형수님 아니야? 여기 원장님이 우리 형수님이라는데?
뭐야, 그게 말이 돼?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주제에 뭔 입시학원 원장을 해?
동서, 뭔가 크게 착각하는 모양인데 나 대학 나왔어.
웃기시네. 고졸인 거 다 아는데 웬 대학 타령? 형님이 뭔 대학을 나와요? 노인대학? 평생대학?
재수씨 말 조심해요. 대학 안 나온 건 나고 우리 집 사람은 대학 나왔어. 그것도 그냥 대학이 아니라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서울대 출신이라고.
예? 진짜요? 그래, 동서. 여기 원장 학력 옆에 써 있잖아. 근데 동서는 어느 대학을 나왔더라? 갑자기 제 대학은 왜요?
동서랑 나랑 말 섞을 수준이 되나 안 되나 궁금해서 말이야.
뭐라고요?
동서가 그랬잖아. 학력 차이 나면 대화할 때 수준이 안 맞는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조사 좀 해봤지. 동서, 4년제도 아니고 2년제 전문대 나왔더라? 근데 웬 잘난 척을 그렇게 했어? 주제 파악 정도는 했어야지. 어디서 주제도 모르고 날뛰어?
자기 나한테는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4년째 대학 나왔다더니 지금 나 속인 거야?
형님, 진짜 미쳤어요? 왜 사람 뒷조사를 해요? 스토커야, 뭐야?
왜 이렇게 발끈하실까? 동서, 그거 다 자격지심이야. 어디서 인간 같지도 않은 게 학벌 가지고 잘난 척을 하고 사람을 개무시해? 너 같은 거는 대학 공부 말고 인성교육을 먼저 받았어야 했는데 부모님이 교육자라더니 딸 자식을 인성 쓰레기로 만들어 놓으셨네.
뭐예요? 말 다 했어요?
아니, 아직 할 말 남았는데? 도련님, 동서 부모님은 만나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잘 알아보세요. 우리한테 이야기한 거랑 다 틀린 것 같으니까요. 너 뭐랬냐? 아빠가 대학 교수에 엄마가 음악 선생님? 전부 다 새빨간 거짓말이던데? 동서 아버지는 백수고 어머니는 노래교실 선생님이더라.
거짓말 아니야. 우리 엄마는 선생님 맞잖아.
아, 노래교실 선생님? 그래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니네. 아주 네 수준에 딱 맞는 거짓말을 쳤네. 깜찍한 년. 자기, 형수님 말씀이 진짜야?
아니야. 내가 다 설명할게. 진짜 자기 속이려고 그런 거 아니라고.
듣기 싫어. 속이려고 그런 게 아니면 뭔데? 진짜 소름 끼친다. 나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당분간 연락하지 마.
안 돼, 자기야. 나 자기 없으면 못 살아.
꼴 좋다, 이 한심한 인간아. 네가 네 이력이랑 학력이랑 부모 직업까지 거짓으로 부풀릴 시간에 한 가지라도 자기 개발을 했어봐라. 그랬으면 적어도 지금보다는 나았겠지? 네가 그렇게 사기칠 궁리나 할 시간에 남들은 시간 돈 들여서 스펙 쌓고 더 잘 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도 정신 차려. 거짓 스펙 가지고 잘난 척하고 사람 무시하는 한심한 짓거리 그만하고. 알았냐?
그 후 결국 도련님은 예비 동서와 파혼하고 말았습니다. 학벌, 직업부터 부모님 직업까지 전부 거짓말인 게 들통난 이상 파혼당하는 건 당연지사 아니겠어요? 고소 안 당한 게 다행이죠 뭐. 한편 저희 남편은 뒤늦게 대학 입시에 도전하기로 했어요. 학벌이나 간판을 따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선생님의 자격을 갖추고 학원에서 직접 아이들을 가르쳐보고 싶다고요. 물론 제가 과외 선생님이 됐죠. 열심히 공부하는 남편이 자랑스러워요. 공부에 늦은 나이란 없으니까요.